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여기 삼정타워예요. 아, 예, 손 소독제 좀 쓰고요. 사람들 궁금해하더라고, 제 머리 어떻게 자르는지. 저는 사실 여기저기 많이 가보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가자 매장도 많이 가고요, 다른 브랜드들 매장도 많이 가요. 여기 보시면 이가자 헤어비스 서면 삼정타워점이에요. 자, 이제 머리 자르러 갈게요. 고고싱. 잠깐만요. 동의를 브이로그
이러고 찍어요?
어, 유튜브 시작했어. 괜찮겠죠? 네, 여기 저희 소은 수석 선생님이세요.
다운 먼저 드릴게요. 보관하실 거 없어요?
네, 괜찮습니다.
자, 한번 입으실게요.
네.
네,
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고급이에요. 아,
자, 이쪽으로 모셔드릴게요.
네. 아, 서면에서 머리 제일 잘해요, 이 집이. 제가 오랫동안 머리 해주셨던 소은 선생님이라서 너무 편하게 찾아왔습니다. 이쁘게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다이슨 쓰는 거예요? 다, 다 다이슨이에요? 아니죠. 아, 역시 일 등 디자이너 <laughs> 다이슨 쓰고 있어. 다이슨 아시죠, 여러분? 다이슨 한 오십만 원 해요. 음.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잘 괜찮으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음.
어, 고맙습니다, 선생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소은 선생님은 저희 아카데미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다니셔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가셨다가 저희 매장에서 삼 년 정도 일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사십오 기 수석 되셔갖고 디자이너 되시고 서울에서 일을 하시다가 부산 여기 서면 삼정타워에 수석 디자이너로 일하시거든요. 그래갖고 헤어랑 메이크업을 같이 해서 그런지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이 손이 좀 가볍거든요. 이 붓을 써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항상 만족스럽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로이쌤이었습니다.